<laughs> 그거 왜 하는?
mimjeom밈점.
맛있겠다. 너무 배고픈데. 배고프시죠?
향만 안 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도 안 나. 아, 진짜 술 하나도 안 나.
위스키, 아니, 위스키 맛 나는데? 나.
야, 난다고 할 수가 없어, 이 정도면.
응.
코에 없던 것 같아.
우리 엄마 아빠 진짜.
진짜 어렵다. 손도 하나 더.
뭐가 보여? 이거 땄는데 그게 보이는 거야.
이렇게 뜨는 거, 이렇게. 이렇게 누나.
이렇게 하고,
왜 돈이 있어요, 여기?
얘도 이렇게?
아? 돈이 있어요? 몰라, 이모가 넣어놨나?
이렇게?
오늘도 커플 사이에 껴서 술을 먹도록 할게요. 아, 내 인생 언제 내 님이랑 먹는 부분이야. 아니 왜 이렇게 빵떡같이 나오냐? 4일 동안 술 안 먹었는데 되게 빵떡같이 나오네. 피자 포장해가지고 피자 가지고 가겠습니다. 되게 빵떡 같아. 아,
아니, 이거 어플에서는 19,500원인데 왜 24,000원인 거지? 치즈볼 너 좋아하니까.
스파게티 아니야? 치즈볼이야?
치즈볼이야? 아니야? 스파게티 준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아니, 아니.
치즈볼이야?
아, 아줌마한테 뭐라 할 뻔했네.
아니, 뭐지? 내가 독방에서 아니야.
아, 그
피자 뭐 먹어?
아니, 그래도 물어보지 않냐?
아줌마가 잘못
반반을 시켰는데 거의 3만 원대인가? 어, 근데 잘못 시킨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 원래?
내가 반반이라고 했어, 무조건. 내가 반반이요 이렇게 했는데 가격이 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야, 그 5,000원 할인 그거 적용 안 됐나요? 했더니 적용이 된 거래. 그래서 아, 그러면 가서 이제 보여줘야지 했는데 내가 정신이 없던 거였지.
근데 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빨리 오고 싶어 날아왔어.
난 진짜 날아온 줄 알았어.
그래? 나 잘못 시킨?
어, 너 다 잘못 시켰어.
<laughs> 뭐야, 이번엔 뭔데?
말투가 파인애플이랑 고구마 같은데?
나 진짜 내 생에 처음 시켜봐, 피자. 그래서 이 모양으로 왔나 봐.
괜찮아?
나 4일 만에 먹는 거야, 술.
새로 나온 거야. 이제 적응되지 않았니?
아, 우린 괜찮아.
<laughs> 장난 너무 귀여워. 아, 먹기 불편하게.
씨발 여기
논두렁. 헉, 칼로리 왜 이렇게 높아?
달로.
옛날 그게 아니네.
자기 아까 저거 먹고 싶다 했잖아.
응.
옛날 그게 아니야. 옛날 이 비주얼 아니지 않냐?
아니야.
그치, 이렇게
옛날에는 반질반질했었어.
안 튀겨지고 그냥 생 옥수수.
이 가루가 없었어.
반질반질.
맞아.
그치, 그치. 알지, 알지.
반질반질했어. 한번 먹어봐야지.
옛날 그 맛이 좋은디. 아.
싫은데래.
맨날 고복 주머니에다가 주머니 집어넣고 맨날 손 넣어갖고 맨날 조금씩 먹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만 맛있네.
몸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체했네.
아파. 아까 아프다 했잖아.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왜? 맛있어, 원래.
뭐?
나 처음 먹어봐. 그래서 사온 거야.
우린 알잖아.
그거 뭐야? 아, 저거 내가 그때 뭐, 내 과자라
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샀잖아.
그거 우유에 말아 먹어도 맛있어. 아니, 이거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얘가 약간 짭짤이지, 짭짤.
아니, 감자 맛 나.
짭짤맛. 약간 고소.
어.
자기야, 제대로 내려봐.
진짜 맛있어.
아니, 누가 그렇게 체했을 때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진짜 많은 커플들이랑 내가 이렇게 술자리를 진짜 많이 가져봤거든?
내가
이렇게 커플 사이에. 근데 항상 커플들은 싸워.
근데 그게 서로 사랑하고 애정이 있으니까 싸운 거야.
그치.
문제긴 한데.
살 얘기하지 맙시다.
그럼 사진을 봐봐.
<laughs> 그거 왜 하는? 민정아, 너 영상 되게 잘 챙겨보거든?
야, 얘가.
이거 좀 밑에서 찍지 마. 왜 그러는 거야?
야, 근데 너가 턱살하기 전에 민정이 만두야? 여기? 턱에 만두 왜 숨기고 있...
왜 그러는 거야? 그거 하지 말라니까. 그거 자꾸 구독자 수 없어졌다는 얘기 하지 말고 아래에서 찍지 말라고.
야, 나 근데 이렇게 자로 한 거 처음 봐. 나 이거 찍어야겠어. 자로 이렇게 자까지 해서.
아, 너무 웃겨.
그게 아니라 민정이는 진짜 대단한 게 원래 다른 사람들은 이 더 이뻐 보이려고 위에서 아래로 찍는단 말이야.
아, 맞아.
근데 얘는 지금 이것도 각도가 아래에서 위에잖아.
아니, 난 삼각 이거 없다고 이렇게 하긴 좀 했다니까?
아니 없어도 만들면 각도를 위에서 아래로 찍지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안 찍는.
근데 내가 원래 이래가지고 그냥.
<laughs> 걸어가면서 이거 아래에서 위에 찍는 거 보고 뭐야 왜 저래 이랬는데.
근데 그게 진짜 많았어, 그 영상이.
아 그러니까 봤는데 뭐야 왜 저래 이러고 깜짝 놀라갖고.
<laughs> 그날만 있는 게 아니야. 에이, 그래도.
생겨. 그리고 이렇게. 야, 근데 얘가 이거 말해줘. 웃긴 거 있었네.
뭐?
솔직히
어? 뭐라고?
나 웃었네.
뭐라고?
아, 그러니까 내가 1월 초에 생일이었잖아.
멀리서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9일 동안 술을 연짝으로 먹었어.
야,
그냥 약속이.
어.
12일이거든?
어?
야.
그러니까 연짝으로 술을 먹었어. 그러니까 원래 내가 점핑 운동 한단 말이야.
알아. 어, 뭔지 알아.
아무튼 내가 점핑 운동 하는데 코치님이 안에서 이렇게 보다가 밖으로 나가서 이게 모니터로 확인을 해. 하시나 봐. 아니 근데 회원님 뭐 술 약속 많으세요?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많다고 하니까는 아 그러냐고 해서 그래서 가셨어. 그러더니 다 끝나고 오더니 근데 회원님 몸이 너무 무거워 보인다고.
그거 두 번이나.
근데 이거 존나 웃기지 않냐? 웃기지 않아?
멀리서도, 그러니까 멀리서 모니터. 그냥 저렇게 카메라 저 멀리는 내가 한 이 정도로 보일 거 아니야.
아,
근데 저 멀리서도 봐도 너무 무거워 보인다고.
그거지 점핑하는데 이게 이렇게 막 톡톡 튀어야 되는데 어.
얘 톡톡 쳐야 돼. 이렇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나 이거 진짜 맨날 먹는 크림이요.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아메리카노다.
에이?
아메리카노.
진짜 한번 먹어봐. 진짜 내 말 한번 믿어봐.
이랬대 있다니까?
응. 봐봐. 먹고 한번 먹어봐. 먹고 물 먹어봐.
피클이랑 보리차 먹었는데 아메리카노 맛이 난대요.
아메리카노 먹어봐.
이거
치즈볼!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늘어나겠지 치즈? 치즈 늘어나? 왜 안 돼? 그거 네가 잘못 먹은 거.
응.
피처링 많이 해주는 가수 있어?
아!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겠구나.
너무 뜨거워.
엄마. 엄마.
아, 그거.
첨벙.
근데 저건 목에 걸리더라.
그치, 이거는
아, 이거 상상했던 맛과
가루 때문에.
네 겹이잖아, 네 겹.
달라. 오, 이거 어디 거야? 오리온.
저 정도 아니지 않냐?
역시 오리온이야?
저 정도.
나 진짜 이 정도야. 내가 과자를 진짜 좋아해.
백인이랑 비교하면 그게 하얘지네.